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이포.
유.
오늘은 실내에서 여러분들 만나게 됐습니다.
네.
나가서 또 보고 싶은데 저와 같은 신망 신청이 겨우 4건이어서 경쟁률이 정확하게 몇 대 몇이었죠?
아, 네. 1대1이었습니다.
오늘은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감명 깊었던 찬양 혹은 여러분들과 함께 들었으면 좋겠는 찬양을 저희가 골라왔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영화 추천 우리 친구들한테 했는데 친구들이 영화를 또 한 편 잘 봤을지 모르겠어요.
영화를 본 친구들이 있으면 간절히 찾고 있으니까 <laughs> 제발 봤으면 봤다라고 이야기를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또 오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이 음악이 우리 친구들에게 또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 곡이다 하면서 띵곡이다 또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곡 가겠습니다.
네, 아, 네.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할 곡은 이대귀 씨가 이제 부른 봄과 같아서라는 찬양입니다.
어,
아내랑 여행을 이제 갔을 때 볕이 내리쬐는 바다를 바라보면서 함께 들었던 찬양입니다. 근데 그때 가사가 아내와 저의 상황에 너무 잘 맞아서 어려운 상황과 시절 가운데서도 늘 기다려주시고 결국은 봄처럼 찾아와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 그게 되게 이 찬양을 통해서 딱 느껴졌었는데 제가 느꼈던 그 감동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좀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음,
겨울을 보내고 있을 것 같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참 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찬양 가지고 왔는데요. 삶의 막막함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분의 손길이, 삶의 답답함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분의 말씀이 내게 봄과 같아서 내게 생명을 주고 내게 신선한 바람으로 새로운 소망을 갖게 하네. 아직 추운 겨울 이해할 수 없는 일 여전히 많지만 내게 변함없이 다가와 말을 건네는 그분의 따뜻한 손길이 내게 봄과 같아서 내게 생명을 주고 내게 신선한 바람 불어 새로운 삶을 꿈꾸게 하네. 이게 이제 가사 내용입니다. 이대귀 씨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또 아주 감미로운 멜로디가 딱 겹쳐서 이 찬양의 가사가 되게 깊이 예수님 묵상할 수 있도록 해줬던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함께 들어보시면서 이 찬양의 가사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사가 너무 좋네요. 바로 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네요.
예, 저도 굉장히 좀 뵙고 싶어요. 실제로 이대귀 씨인데 좀 키가 좀 큰가?
제가 이번에 소개할 곡은 외국 CCM이에요. 실제적으로 이 찬양을 들으면서 제가 많이 위로를 받았던 곡이었어요. 그래서 가장 힘들 때에 새벽 예배 왔다 갔다 할 때에 이 찬양을 엄청 많이 들었었는데, 브루클린 테버너클 콰이어라는 그 미국 찬양대, 예, 교회에 소속돼 있는 예, I Surrender라는 곡인데요.
교회 찬양대군요. Surrender면은 이게 서렌친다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네. 항복한다. 네, 뭐 이렇게 의역하면은, 예.
아, 나 항복.
<laughs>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뭐 드립니다라고 뭐 이 정도 선으로, 네, 네,
네, 네. 저도 예전에 이제 아버지께서 저를 자꾸 간지럽히면 제가 I surrender, I surrender 했거든요. 항복, 항복, 항복 했거든요.
놀라웠던 것은 브루클린 태버너클 콰이어가 전혀 악보를 볼 줄 모르는 막 가난과 불행에 찌들어 있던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찬양대를 구성을 했는데, 이 찬양대가 지금까지 수많은 또 그래미상과 뭐 골드 앨범상, 뭐 도브상 이런 것들을 너무나 많이 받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I Surrender라는 그 찬양의 가사를 소개를 해드리면요.
우리 아이들이 그냥 들으면은 내용의 어떤 전달보다는 화가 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주님 날 위한 당신의 계획이 옳다는 걸 압니다.
No, Lord, your plan for me is right.
네. <laughs> 내 인생에서의 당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And I need you to fulfill your purpose in my life.
나의 왕, 당신께 나의 삶을 바칩니다.
I submit to you, my King.
저의 전부가 되어주세요.
Be my everything. I coming to you again.
당신께 내가 다시 나아갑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Lord, here I am.
네, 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Surrender.
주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Surrender.
당시 제가 진로 때문에 제 인간적인 욕심과 막 인간적인 가치들을 막 내려놓지 못할 때에 이 곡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 앞에 내 마음과 삶의 모든 것을 맡기고 내려놓자, 이런 기도를 많이 했던 기억이 참 많이 납니다. 네.
사실 제가 추천했던 곡도 그렇고 목사님이 추천했던 곡도 그렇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셨었는데 그때 딱 이렇게 들으셨던 곡이라고 하니까 되게 가사의 내용이 좀 특별하게 여겨지긴 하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예, 굴복합니다.
<laughs>
예, 굴복합니다. 그렇죠.
아, 네.
네, 저도 뭐 유도가를 다니고 있는데 관장님께 수시로 I surrender, I surrender 굴복한다고 이야기할 때가 많거든요.
네. <laughs> 아, 네. 아, 네. 아, 네.
예, 또 근데 관장님한테 하는 거랑 또 하나님께 하는 건 다르죠.
아,
네. Turn it up. 제가 다음 추천할 찬양은 이길승 씨가 부른 고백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대부분 우리의 찬양이 삶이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네, 무엇을 하고 계시네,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시는 것에 대해서 초점 맞추면서 위로를 얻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찬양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 주 위에 죽겠다, 주 위에 살겠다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 그 찬양이군요.
그래서 우리의 고백적 삶이 담겨져 있는 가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그러한 어떤 고백이 담겨져 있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1절에서 고백을 하고요. 또 2절은 내가 주 위에 죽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고백이에요. 내가 주 위에서 죽겠다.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주 위에 살겠습니다. 내가 주 위에 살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단순한 가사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바로 뒷구절에 나오는 후렴인데요. 주님 먼저 날 사랑하셨네. 주님 먼저 날 위해 죽으셨네. 주님 먼저 날 위해 사셨네. 내가 주 위해 살겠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고백이 가능케 되는 이유는 주님께서 먼저 우리가 고백한 대로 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자체가 굉장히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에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었고요. 그래서 그 찬양이 되게 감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하셨던 그 일들을 기억하면 나도 하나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사랑 고백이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것 한 번 더 느끼시면서 이 찬양 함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추천할 곡은 제목이 선교사라는 제목이에요.
아, 역시 선교신학을 전공하셔서 그런지.
<laughs> 사실 이 곡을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를 할까 말까 사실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쉬운 곡은 아닌데 우리 친구들도 이 곡을 꼭 한번 듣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어디 무슨 해외나 뭐 내가 뭐 특정 지역에 가서 선교 사역을 하지 않더라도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봤습니다. 가사를 들어보면은 아픔 많은 세상에 주의 복음 들고 부르심 따라갑니다. 슬픔과 고통이 가득한 이 땅에 눈물을 닦아주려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보내시고 무너진 그 땅에 내 생명을 묻으소서. 어려운 고백이긴 해요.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가는 데에 내 생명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고 하나님께 드릴 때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생명이 또 소생케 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친구들로부터 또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아멘.
네, 이러한 또 은혜의 또 경험들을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또 풍성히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또 지금부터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는 선교적 삶을 살아라. 그것이 곧 선교사된 삶이다라고 하는 거죠. 짜릿찌릿 찌릿찌릿한 찬양. 지금까지 조이포유가 추천한 네 곡의 찬양들 함께 나누어 보셨습니다.
네.
이 찬양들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씩이라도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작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19 사태가 좀 장기화가 돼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이렇게 말씀으로 찬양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곧 교회가 이제 열리게 될 건데 열리는 대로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랑 목사님은 진짜 간절히 여러분들 만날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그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얼른 만나요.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4.
유!
저는 이 대목은 좀 동의가 되네요. 이 성경에서는 이렇게도 생각을 하나요?
네, 네, 네. 네,
저는 조금 반대하는데요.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뜻인가요?
네, 네. 아, <laughs> 네.
네. 아니요.
아, 네.
아니요. I surrender.
아, 그쵸.
네, 네.
네, 네, 네.
굴복합니다. 네, 그렇죠.
행복합니다.
항복합니다.
네.
Surrender. 네, I surrender.